강민호 씨의 스페셜 무대를 지금 만나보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드립니다. 자, 온 세상을 울려라. 하늘 아래에서 가장 고운 님이 신나는데 이보다 더 신날 수 있을까요? 나비가 춤추고 하늘이 열리고 산과 들이 함께합니다. 내 마음은 살랑대고 바람에 어깨가 들썩입니다. 풍악을 울려라. 세상에 울려라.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자, 한 번 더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찔러. 하나, 둘, 시작. 세상을 떠들썩하게 울려라. 님이 춤추고 사랑에 빠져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신명나는 춤과 함께 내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고 어깨는 들썩입니다. 세상을 울려라. 온 세상을 뒤흔들며 님이 웃을 수 있게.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소리 질러주세요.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양지원 나태주 어디 계십니까? 양지원 팬클럽 감사합니다. 박수. 자, 오늘은 많은 가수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무더위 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안전하게 공연을 즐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우세요? 네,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아, 이제 여러분을 위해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조금 빠른 곡들을 부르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불러보겠습니다. 사랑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날 내게 와서 내 가슴을 적신 사랑이여. 갑자기 내게 와서 내 마음을 적셔버렸네요. 이 사랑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곡은 사랑을 노래한 곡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가슴을 적신 너? 소리쳐 외쳐주세요. 사랑이여, 너와 나의 사랑이여. 함께 불러봅시다. 이 사랑을 가득 담아 나의 사랑을 함께 해주십시오. 즐거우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덥지만 여름은 이런 맛으로 즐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트로트 챔피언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공연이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멋진 가수분들께 자리를 양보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신나는 곡을 불러드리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를 신나게 불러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요. 자, 다 같이 여행을 떠납시다. 하나, 둘, 시작! 여행을 갑시다. 나의 사랑, 나의 여차. 함께 사랑하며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다 함께 불러봅시다. 나의 사랑, 나의 여차. 오늘 이 순간을 함께 기념하며 착한 사람과 함께. 여러분, 사랑합니다. 헉스.